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구약성경 육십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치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부터 꿈꾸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반기 연속 설교를 시작하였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삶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하반기에 이 꿈꾸는 자 연속 설교를 이 목회 계획에 넣은 것은 이제 다음 달이면 우리 교회가 창립 십이 주년을 맞이하는데 무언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함께 꾸었으면 좋겠다는 기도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삶에서 여러 계획도 있고 막힌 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꿈을 꾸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지난주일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요셉의 삶을 이끌어갈 꿈의 이야기를 묵상하였습니다. 요셉을 향해서 아버지와 형제들이 절을 하는 꿈을 꾸면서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던 비전이었습니다. 요셉이 주신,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그래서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사람들을 온통 뒤흔들면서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도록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꿈은 우리를 살립니다. 요셉의 꿈은 단순히 요셉이 높여질 것이라는 예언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이 첫 시간에 이 메시지를 묵상하였지요. 하나님의 꿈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꿈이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도 요셉의 묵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꿈을 꾸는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요셉 묵상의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이 요셉이 꾼 꿈이 좌절되기 시작하는 두 번째 장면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가는 것은 형들의 미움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셉을 못마땅하게 여기던 형들이 차마 동생을 해하지는 못하고 애굽으로 가는 노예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요셉이 이끌려 애굽으로 내려가매 라는 문장으로 요셉의 광야 생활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내려간다는 말이 아주 특별하지요. 요셉에게는 이제 인생의 밑바닥을 향해 내려가는 삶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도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하는 일이 안 되고 삶은 자꾸 내리막길로 내려가는데 이 내리막이 다 내려왔다 싶으면 지하실이 또 있는 것처럼 어, 이 내리막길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는 인생의 광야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이죠. 인생의 최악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는 요셉에게 하나님의 꿈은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하나님의 꿈 또한 사라지고 마는 것일까요? 오늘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보여줍니다. 절망스러운 삶의 상황으로 요셉이 내려가기 시작하지만 하나님의 꿈은 신비한 방법으로 자라나기 시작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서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삼십구 장을 다 읽어보면 요셉은 보디발에게 신임을 얻어서 모든 집안일을 관장하게 되지만 나중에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려는 유혹을 뿌리치다가 결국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이 요셉의 광야 생활이 계속되는 것이 나타납니다. 요셉이 경험하는 이 고난의 시간은 마치 하나님의 꿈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이 삼십칠 장의 꿈을 꾸었던 요셉에게 이 광야 생활이 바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꿈이 꼭, 꼭 폐기될 것처럼 느껴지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꿈은 신비하게 자라나기 시작을 하고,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의 꿈이 사라지지 않았던 이유들을 소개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 여러 차례 등장하는 아주 특별한 표현이 있습니다. 요셉이 범사에 형통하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지금 이 말씀은 요셉을 형통한 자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우리는 사실 놀라게 되죠.
요셉은 형통한 자라고 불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고난의 시간, 광야의 길을 경험하고 있는데 그 내리막길 위에서 요셉은 뜻밖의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그것도 요셉의 주인인 보디발이 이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보디발은 자신의 집의 노예 하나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보고서 이 고백을 드립니다. 요셉이 직접 고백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고백이지요. 다른 사람이, 그것도 주인이 노예를 보고서 형통한 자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우리 교우들 가운데 헌신하고 봉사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릴 때 이렇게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헌신하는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이 그 삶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주변 사람들이 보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자주 드립니다. 요셉도 하나님이 광야 생활 중에서 형통하게 해주시는 은혜를 주변의 사람들이 보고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요셉의 형통함의 비결입니다. 요셉의 형통함의 모든 이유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요셉의 형통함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의 말씀, 요절의 말씀으로 제가 삼았는데요. 한번 주보 앞에도 있는 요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말씀이죠. 영어 성경은 형통한 자를 a successful man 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을 사업이 잘 되고 물질의 복을 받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을 성공한 사람, 형통한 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요셉의 삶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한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얼마 전 새벽기도 시간에도 나누었지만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는 세상을 떠날 때 이런 유언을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다. 존 웨슬리가 평생을 걸쳐서 경험을 했던 이 은혜, 세상을 떠나면서 남기고 싶은 단 한마디의 문장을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이다. 이것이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삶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마다 떠올리는 말씀 중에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글로리아 찬양대가 찬양한 찬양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 야, 이거 하나로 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삶의 어느 순간에 있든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갖기에는 고난의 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처한 삶의 상황은 형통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삶입니다. 지금 요셉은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고난의 광야 생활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요셉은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비록 삶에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읽었던 책 가운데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그 밑바닥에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이 책의 추천사에서 김동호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광야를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하는데 이 미드바르의 문자적인 의미는 말씀이 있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광야에서 아무것도 볼 것이 없고 그 막힌 곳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광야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광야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붙들고 우리의 내리막길을 이겨냅니다. 요셉은 광야 생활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광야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고난을 이겨내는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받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 메시지가 참 놀랍지요. 요셉은 인생의 밑바닥으로 내려가던 시기에 뜻밖의 별명을 얻습니다. 형통한 삶은 삶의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에 좌우됩니다. 요셉은 절망적인 삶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꿈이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신비하게 자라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시간, 광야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이 자라나게 하시고 요셉의 삶의 희망이 되어주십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도 요셉처럼 형통한 자가 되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을 때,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희망이 되어주시고 당신의 꿈을 신비하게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자로 세워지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광야 생활 속에서 고백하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가장 좋은 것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에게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을 읽어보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광야 생활 중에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얻게 된 요셉은 이 모든 시간을 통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요셉의 철부지 같은 모습을 보았지요. 열일곱의 나이에 하나님의 꿈을 받으면서 요셉은 형들이 잘못할 때마다 아버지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일하는 고자질장이 스파이 동생이었고, 하나님의 꿈을 그 의미도 모른 채 그 깊은 의미도 모르면서 자랑질이나 하고 있는 철부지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랬던 요셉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오늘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는 이야기는 요셉이 얼마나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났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보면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서 요셉은 자신을 유혹하는 보디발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러분이 마지막 말씀이 참 은혜롭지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느낍니다. 자신의 인생의 내리막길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삶의 상황이 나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한 자의 비결임을 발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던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에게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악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예전에 중세의 유명한 문구를 소개해드렸죠. 코람 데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라틴어로 코람 데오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삶의 비결입니다. 요셉은 이것을 경험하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냅니다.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인데 어떻게 이 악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창세기 삼십칠 장과 삼십구 장 사이에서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요셉은 철부지 소년에서 어떻게 오늘 보여주는 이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요셉의 광야 생활입니다. 요셉은 인생의 내리막길을 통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들이 있습니다. 은혜의 경험을 통해서는 배우지 못하는 것들을 삶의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고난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의 인생의 고난을 허락하시면서 나의 모난 것들을 다듬게 하시고 성숙한 인품으로 연단시키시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하시면서 우리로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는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난을 통해서 더욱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갑니다. 그래서 이해하지 못할 고난을 겪었던 욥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요셉은 자신의 고난이 비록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이 고난을 통해 순금처럼 성장할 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요셉의 이 말씀에는 놀라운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자라나는 비결이 담겨 있지요. 요셉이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꿈이 함께 자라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은 내가 성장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꿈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당신의 꿈을 펼쳐낼 수 있을 만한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인내하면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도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내하시고 다듬으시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꿈을 펼쳐낼 수 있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광야의 시간은 하나님의 꿈이 좌절되는 시간이 아니라 그 꿈이 신비하게 자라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꿈을 펼쳐낼 사람으로 우리를 성장하도록 도와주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요셉 묵상의 두 번째 시간, 요셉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광야 생활에서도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시는 것이 인생의 가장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광야를 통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부족한 모습, 고집스러운 모습, 욕심 있는 모습 모두 내려놓고 우리의 광야 생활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꿈을 펼쳐낼 사람으로 자라나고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때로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꿈을 펼쳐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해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내리막길을 걸어가는 광야의 생활을 살펴봅니다. 요셉이 인생의 내리막길에서 뜻밖의 별명, 형통한 자라는 별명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형통함은 삶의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좌우됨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 삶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광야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고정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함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광야의 생활 속에 그의 삶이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며 성장하게 하시고 다듬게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펼쳐낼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광야 속에서도 우리의 모난 부분이 다듬어지고 욕심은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꿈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고 성숙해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광야 생활 속에 신비하게 자라나고 있는 하나님의 꿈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